계속해서 위등 장흥군의회 의장님께서 축하의 말씀 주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따뜻한 박수로 여러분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국민 여러분, 그리고 관광객 여러분, 그리고 건강의 메이커 1번지 우리 장을 찾아오신 휴양촌에 오신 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향후 의료인, 관광객 여러분, 건강과 치유의 명품 고장 대한민국 건강 1번지 정남진 장에서 개최되는 2018 대한민국 통합의학 박람회에 방문해 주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먼저 2018 대한민국 통합의학 박람회를 정성껏 준비해 주신 정종순 군수님과 그리고 마제주 추진위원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께 깊은 격려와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국정과 도정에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시고 이 자리를 축하해 주시기에 참석해 주신 김영록 전라남도 지사님과 황주홍 우리 지역구 국회의원님, 그리고 김승남, 보성, 고흥, 장흥, 강진 더불어민주당 지역위원장님, 이용재 전라남도의회 의장님을 비롯한 도의회 의원님과 우리 장흥군 의회 의원님, 그리고 인근 지역에서 오신 우리 의장님과 군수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그리고 특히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다 귀빈입니다. 우리 장흥 군민을 대신해서 열렬히 환영합니다. 특히 우리 원광대학교에서 가깝지도 않는데 이렇게 오신 모든 분들에게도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한마음 한뜻으로 많은 성원과 함께 든든한 조력자 역할을 해주신 기관, 사회단체장님들과 자원봉사자 모든 분들에게도 같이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우리 박람회는 지난 2010년 처음 개최된 이후 금년에 9회째를 맞이하였으며 해를 거듭할수록 발전해 나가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지난 2016년에 국민과 공직자 모두가 한마음 한뜻이 되어 장흥 국제통합의학 박람회를 성공적으로 이뤄낸 저력이 있는 만큼 저는 오랜 경험과 저력을 바탕으로 이번 박람회에도 성공적으로 개최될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 장흥군은 양방과 한방 그리고 보완 대체의학을 아우르는 국내외 협력 네트워크 구축을 위한 통합의학 인프라 확충 등 대한민국 통합의학의 메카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삶으로 통하는 내 몸이 건강해지길 대한민국 건강 1번지 정남진 장흥을 찾아주신 방문객 여러분, 행사 기간 동안 많은 체험을 통해 몸과 마음의 치유의 길을 듬뿍 받으시고 100세 시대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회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또한 성공적인 행사 진행을 위해 각 분야에서 사명감을 가지시고 묵묵히 근무해 주실 자원봉사자 여러분에게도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늘 우리 군과 함께 해주시는 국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2018 대한민국 통합의학 박람회 준비에 최선을 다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며 박람회 성공을 간절히 기원합니다. 여기에 모신 분들 모두 존경합니다. 감사합니다.